소말리아 아덴만 해역에 파병된 청해부대 삼십육 진 최영함 승조원 삼백네 명 가운데 스물일곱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습니다. 다행히 확진 장병들은 현재 가벼운 증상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문경 기자입니다.
소말리아 아덴만 해역에 파병된 청해부대 삼십육 진 최영함에서 코로나십구 집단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승조원 삼백네 명 가운데 스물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. 군 당국은 장병 한 명이 간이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여 승조원 전원에 대한 피씨알 검사를 의뢰했고, 최영함이 정박 중인 오만 현지 병원이 확진 판정을 내렸습니다. 확진된 장병 가운데 열 명은 두통 등 가벼운 증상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는 무증상이라고 군은 전했습니다. 이에 따라 함정 필수 인력을 제외한 전 장병을 현지 호텔에 격리해 추가 확진을 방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청해부대 집단 감염은 지난해 청해부대 문무대왕함 승조원 삼백일 명 가운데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이백칠십이 명이 확진된 것과는 달리 확진이 크게 줄었지만 잠복기 등은 아직 고려 대상입니다. 최영함 승조원들은 지난해 십일월 출항 전 국내에서 이 차 접종을 마쳤고 확진 판정을 받기 직전 삼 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였습니다. 군은 장병들이 외부인을 직접 접촉한 적이 없다고 밝혀 항구에서 물자 보급 과정에 바이러스가 함 내로 전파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군은 현재 먹는 치료제가 오만에 이미 도착한 상태라고 밝혔지만 당분간 선박 호송 임무를 중단하고 격리 상태를 유지할 전망입니다. YTN 김문경입니다.